깊은 바닷물이나 강물 아래 수중터널은 어떻게 뚫을 수 있을까요? 대표적인 터널 공법은 화약을 넣고 발파해 터널은 굴착하는 나틈 공법과 대형 굴진기를 이용해 지반을 기계 굴착하는 TBM 방식이 있습니다. 최첨단 공법인 TBM 방식을 활용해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대표적인 구간은 수도권 제2순환도로 가운데 김포, 파주 노선이 있습니다. 현대건설이 사용하는 원통형 터널 보링 머신 장비는 직경 14m, 길이는 125m에 달합니다. 한강 수면으로부터 지하 30m 아래에서 디스크 커터가 장착된 커터헤드를 회전시켜 터널을 만들고 있습니다. 기존 철도 터널 공사에서는 이미 선보인 공법이지만 강 밑에 TBM 방식을 활용해 도로 터널을 뚫는 건 이번이 최초입니다. TBM 방식을 사용한 수도권 제2순환도로 김포, 파주 구간은 2027년 말 개통이 목표입니다. 전통 방식인 나틈 공법을 활용한 해저 터널 건설도 추진됩니다. 바로 여수와 남해를 연결하는 해저터널입니다. 여수남해 해저터널은 남해군 서면과 여수시 신덕동을 연결하는 노선으로 해저 구간만 5.76km에 달합니다. 남해-여수 해저터널 공사는 보령 해저터널과 같이 국내 대부분 터널 굴착에 사용되고 있는 나틈 공법이 사용될 예정입니다. 화약을 이용해 암반을 깨뜨린 후 콘크리트를 분사해 붙이고 지지대를 설치해 나아가며 터널을 구축하는 방식입니다. 해저터널이 2031년 예정대로 개통되면 남해와 여수의 이동시간이 현재 1시간 30분에서 10분대로 획기적으로 단축됩니다. 복잡한 도심 아래 지하터널은 물론 해저터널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는 만큼 안전하고 빠른 공법과 시공 능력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개발그림. 지금까지 하저터널과 해저터널에 진행 중인 터널 공법과 노선 계획까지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영상 공유는 무료입니다. 귀한 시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